자, 화이팅 합시다.
파이팅.
자, 밥부터, 또띠아를, 내가, 밥은 자기가 해야 돼.
어머,
밥을, 그렇지. 지금 급하게 닭고기.
어때, 내 솜씨?
좋아요.
자,
잘 찹찹 가야지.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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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자, 밥, 밥, 밥.
알았어.
하고, 또띠아 아까 올려놨지? 두 개 올려놨죠? 좋아요.
밥을 여기다 놔야겠어. 아, 쉣!
착착착착착.
나 왜 이렇게 쉣란 말 잘하지?
짝짝.
어, 탄다, 탄다.
걱정하지 마세요.
자, 다음에, 첩첩첩첩첩.
정리하고. 자, 첫 번째 메뉴 들어갑니다. 좋아요. 팁 5개 받고요.
그 다음에,
자, 침착해서 갖고 와야죠. 미안합니다.
자, 밥을 나한테 날릴 수 있나요?
잠깐만요. 밥.
네.
알았어요. 밥을 차서 찹찹.
전 찹을 할게요. 아, 잘못했다. 여보, 자기 가서 찹하세요.
네.
제가 밥을 안 칠게요. 그리고 설거지를 제가 할게요.
밥 안 치고 설거지.
아, 웬일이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씨. 설거지 합니다.
밥을. 이게 저 다리에선 좀 빨리 건너야 되나 봐.
또띠아, 또띠아. 또띠아 받아!
어, 또띠아. 어, 오케이.
그렇지. 받아, 받아!
어디서 또띠아?
내가 받아서 또띠아 던져. 받았고 던져. 이렇게.
여기 밥 얹힐게.
좋아요.
내가 밥을 할게, 여보.
네.
여보가 첩해.
던지는 게 이제 좀 익숙해지네.
자, 또띠아. 또띠아. 자, 밥을. 어, 근데 그게 없네.
뭐.
그릇이 없다.
그래, 설거지 해야 돼, 그러면. 내가 설거지 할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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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머나.
어, 어, 그릇 어디 갔어, 다.
살았어요. 세이브. 좋아요. 그래, 여기 있어. 내가.
내가 설거지할 테니까 여보 저거 빨리.
아, 자기가
나 저거 자신이 없네.
무슨 자신이 없어.
흥분하면 자꾸.
접시가 하나 갖고 와요, 이제.
어,
타는 것만 없게만 해주면 돼, 자기가.
여보, 저,
쟤 했는데 왜, 아, 급한 거부터 나간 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밥이 없다. 밥 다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밥.
아, 벌써요?
그러게.
아씨.
밥. 그릇은 어디다 놨니?
다 이거 다 주방 도구를 제자리에 놓으셔야지.
제가 안 했어요.
아, 그래요? 네, 좋아요.
우리는 여보가 했잖아요.
아, Jesus Christ. 잘 던진다.
어때, 나의 던진 솜씨. 그냥 막 던졌어. 포기하는 건가요?
아, 까비. 아, 이거 잘했다, 잘했다.
아, 잘했다, 그래도. 침착하게. 오! 오, 두 개 됐어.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두 개 되면 패스.
두 개 된 패스지.
오케이. 자기가 눌러야 돼, 동그라미.
여보, 마치 누드 같아.
괜찮아.
점점 어려워져.
그래도 우리 되게 침착하게 잘하고 있어. 오케이.
침착해. 어디로 가야 되지?
침착. 내려가세요.
침착해. 왜 안 되지?
오, 400점이야? 최소가 400점이야.
진짜?
어.
어, 나나나나나나나나. 일단 동선부터 파악하자.
그러니까 첫 번째 판은 그거지.
연습이야? 뭐야 이거?
어.
아, 못 봤어.
못 봐도 돼. 하다 보면 알아. 저거 다 알려주잖아.
샵이 어딨어? 여기 있다.
어, 칼.
이게 뭐, 이게 뭐지? 치즈? 치즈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일단 햄버거 패티 왼쪽 끝에 있다. 내가 건너갈 수가 없네.
패티를 뭐 어디다 줘? 뭐 구워야 돼? 아니 그냥 패티는 그냥 접시에 올리는 거네. 어, 이게 뭐야?
우와,
어, 이게 뭐야?
대박이다.
어? 난 뭐 어딨어? 뭐야? 우와.
자, 자, 갖고 가. 이렇게.
어?
그렇지.
이거야?
어,
대박.
머리 많이 썼네. 네, 패티 갖고 가서 하세요. 데피세요. 아, 여기 있구나.
뭐예요?
내가 해도 되구나.
그 안에 둘 다 갇히면 답이 없네? 그죠?
아니, 이렇게 다 계속 할 수가 있잖아, 이렇게.
아, 그래요? 이게 뭐죠? 고기죠, 고기.
여기 있어요.
치즈는요? 어, 거봐, 없잖아. 못 가잖아, 저기.
그러니까 한 명은 무조건 여기 있어야 되겠네. 우리가 둘 다 뭉치면 안 돼.
그지, 있을 거 아니야? 치즈 줘요, 치즈. 설거지 하는 데는 어디예요?
치즈? 치즈도 데피는 건가? 아니네.
아니, 치즈 그냥 얹혀주는 거예요.
치즈 얹혀? 치즈 얹히는 거 아닌데?
그래요? 치즈 나 좀 던져줘봐요.
어, 씨, 어디로 던져요?
어, 쉣.
치즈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어? 치즈 어떻게, 자르는 건가, 치즈? 아, 치즈, 응.
아, 치즈 손질해야 돼?
그냥 손질해서 주는 건가 보다.
음,
자, 치즈 손질. 어, 이번 거 나쁘지 않네. 왜 이러냐. 나쁘지 않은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패티?
패티야, 그거. 대표, 대표, 대표. 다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치즈 갖고 가서 해야 하세요.
어. 어? 어, 여보까지 나와버리면 어떡해.
아니, 여기서 하면 돼. 설거지라도 해야지.
패티, 패티.
접시를 넣을게요.
빅맥 나왔습니다. 빅맥이요.
굉장히 좋아요.
근데 이거 난국이네. 이게 별로다. 이거 뭐 누르면 가는 건가?
아니, 시간마다 바뀌어.
자, 여기요.
자, 손질해주세요.
자, 네. 자, 굽고. 접시 좀 줘봐요. 아니, 빵 줘봐요, 빵.
빵, 오케이. 빵, 네, 접시에 올려놓을게요, 빵을.
안 돼, 난 나와야 돼.
아, 오케이, 좋아. 팀워크 좋아요.
치즈.
됐어요. 치즈 하나 했어요. 갖고 가시면 돼요.
빵을 접시에 좀 올려놔줘요.
네, 접시 올려놓고요. 치즈 접시 올려놓고. 오, 쉣. 오, 쉣!
천천히, 침착하게. 저 패티 좀 올려주세요.
패티?
네, 아, 내가 할 수 있네요.
오케이.
어, 이거 뭐야. 어, 어. 빵에 고기가 없네요.
고기 지금 나왔다. 가. 이거 바로 갖고 가. 여기 있다. 되면 바로 갖고 가. 가세요.
자, 빵, 고기 줘요, 고기.
접시. 고기?
네, 고기.
고기 다 줘야 돼.
고기. 그러니까 일단 고기를 나한테 던져요. 구워야 돼요.
이렇게 갖고 가.
제발! 한 개만! 한 개만!
자, 야속하다. 갖고. 안 돼! 아씨.
어, 얘도 나쁘지 않았어.
몇 점인데? 300점도 안 나와. 300점 나왔네.
어, 얘 나쁘지 않았잖아. 처음 판 아니야, 우리 이거?
아, 그러네. 오케이.
첫 판 치고 괜찮았어.
다시 시작. X.
어? 뭐 이응 <laughs> O 눌렀어.
땡.
지금 밤이라서 집중이 안 돼. 어떻게 하면 되지? 여보는 그 안에 있을래?
하...
내가 밖에서
내가 저 안에 있을게.
안에 있을 거야?
음.
나는 밖에서
나 악어야?
내가 여기 있는데. 응.
어.
아, 고기. 자, 고기. 고기. 치즈 좀 썰어. 이게 나야. 그리고
치즈는 그냥 올리고,
아, 치즈 갈아야 돼.
아, 그러니까 치즈는 가공 한 번만 하고 자기 거기 있으면 저기 빠져나오면 안 된다니까.
Jesus Christ.
오븐 어디 있어?
어? 아, 다행히 빠졌네. 뭐가 필요해? 응? 뭐가 필요해? 고기를 구워야 되는데?
거기 굽고 있어.
여기, 여기 자르는 데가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아, 나도 자를 수 있구나.
어, 자기도 잘 수 있어. 하나 나갑니다. 치즈 자른 거 올리고요.
고기를 좀 잘라줘봐.
여기 갖다 놓고 그걸 짭짭짭. 아이씨.
어, 치즈. 자르는데 여기 있었는데 어디 갔냐?
탄다 탄다.
그다음에 이거 치즈 주셔야 돼!
아, 괜찮아.
치즈 좀 잘라주셔.
네, 치즈 자릅니다.
빵.
빵 오다 말았네요.
치즈, 치즈, 치즈. 여기 치즈, 요 접시 치즈. 고기가 왜 이렇게 없지?
치즈를 접시가 없어.
응? 접시 저기서 나 갖다 줘.
자기. 아, 이거 빵에 올린 거구나. 치즈 어디 갔지? 치즈가 어디 갔어?
여보, 이거 완성됐어.
치즈버거.
이거 좀 갖다 드려.
접시가 없는 건가 이거?
접시를 저 밑에 있잖아, 여보 밑에.
어디? 아, 이거 접시.
나 줘.
아, 여기다 올려놓을게.
응.
버려 그냥. 헷갈리게 하는 것들은 다 버려.
내가 다시 여기 세팅할게.
빠져나가야 돼. 그렇지. 봤어요? 대박이지.
이거 갖다 드려, 이거.
이거?
어. 찹해. 찹.
찹찹. 찹찹. 나 이거 하고 있을 때 던지면은 곤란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자, 빵 여기다 있고요.
이게 저 설거지거리 있고요.
네, 여기요.
아, 이거 올려야 돼?
여보가 치즈를 찹을 해줘야 되는데.
아, 찹찹찹찹찹. 고기가 너무 없네.
고기? 고기를 여기다 얹어야 되는데.
아파.
어?
뭐야, 참 안 된 건가?
고기를 왜 안 줘?
접시, 접시.
아, 나도 찹할 수 있구나, 여기서.
잘 할 수 있어.
그래?
자, 설거지거리 줄게요.
고기를 들리겠어.
이거 고기버거가 필요해, 고기버거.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어, 고기. 어, 이거.
햄버거랑?
여보, 저거 완성됐는데?
뭐가?
이거.
햄버거만 접시, 자기 접시 있어요?
이거 완성됐어. 갖다 드려. 햄버거 요 앞에.
아, 이거 잘못된 거야.
요 앞에. 요거.
이거 완성된 거 아니야.
왜?
이거 지금 3개 들어있잖아. 지금 2개밖에 없어, 다. 버려야 돼, 각자.
아, 버리지 말고 그냥 놔둬.
왜?
또 원할 수도 있잖아.
아, 알았어.
이거 빨리 찹해, 그럼.
아, 있네. 나왔네, 나왔네.
아, 고기랑 요것만?
접시.
알았어.
햄버거.
먹어? 줬는데, 지금.
자, 우리 300점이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이거 고기만 익으면 되는데.
아니, 자, 갖고 와. 어디 갔어? 고기 어디 갔어?
몰라. 어, 이거 여보 갖다 줘. 아, 이거 하나만 되는데.
아, 300점 돌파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아니, 되진 않았는데.
된 거야? 아, 아, 나는 다 세 개 다 붙이는 건 줄 알았어.
멀었어. 아니야, 저 위에를 보라니까?
치즈버거. 안 보여.
아니, 왜 안 보여, 도대체. Z 누르세요.
안 보여. 안 보인다, 어떡해.
왜 안 보여, 도대체. 그럼 게임 어떡해.
몰라. 그거 요리하느라고 안 보이니까.
아, 저건, 그냥 눈에 안 들어온다, 이 말이지.
응. 다시 한번.
아,
고기 줘? 고기 먼저.
아.
패스. 치즈 패스. 그 다음에 빵을 내가 여기다가 착. 빵 착. 빵 착. 자, 빵을 다 위에다 올려놓을게. 이렇게. 좋지?
치즈 다시, 치즈 다시.
오케이. 찹. 찹. 안 돼! 나 거기 도망가! 자, 내가 여기서 이렇게 올려줄게. 오케이?
자, 치즈.
여기, 여기.
고기가 필요해요.
고기?
아니다, 아니다, 됐다.
고기가 여보 없다, 안 돼.
아니야, 오케이, 됐어. 잘하고, 아, 좋아요. 지금 훌륭해. 너무 훌륭해. 얘, 고기 필요하다. 고기를 올리고요. 접시, 설거지거리.
나.
설거지거리 해주세요. 접시로. 고기가 하나 필요하네. 됐다, 됐다.
여보, 고기 저 밑에 탄다!
알았어, 알았어. 걱정하지 마.
이거 여기다 올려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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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시, 접시.
고기? 알았어.
고기 버거 하나 나가.
오케이, 고기버거. 고기버거 좋아요. 설거지거리 좋아요. 찹찹 좋아요.
이게 상하로 돼 있을 때는 여보가 찹을 하고 이렇게 옆으로 누워있을 때는 같이 찹하면 될 것 같아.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상황에 맞게 하면 돼. 어려운 게 없어. 자, 설거지거리 줄게요. 탄다, 갑자기.
일로 줄 수 있어, 여보가. 나한테 줄 수 있는데 설거지.
뭐를.
이쪽 거기.
여기 갖고 가면 되잖아, 그거.
아니, 거기 있을 때.
햄버거, 햄버거, 패티. 뭐라 그러지? 빵, 빵, 빵.
이거 갖다 줘.
알았어.
아, 다급하다, 다급해.
잘하는데?
나쁘지 않아요.
어.
고기가 없다.
고기 여기 있을게요. 돼요.
구운 고기. 구운 고기가 없어.
자, 치즈버거. 고기 됐죠? 아, 훌륭하다. 진짜 잘한다. 아, 빠져나가는데.
어?
아, 망했다. 씨.
어쩜 좋아.
여기서
최대한 해보자.
설거지거리 없나?
없어. 아이씨. 이 빵을. 어이씨. 모르고 빵을 저기다 줘버렸네.
여기 살 수 있는 거를 하고,
나가자마자 저거 줘.
치즈도,
자, 나가자마자 저거 줘. 이거 줘.
알았어, 알았어.
이 그릇. 이거 뭐 줘야 돼, 이제? 그릇이 없다.
알았어. 잘한다, 잘한다. 내가 갖고 갈게.
그릇 여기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있고. 뭐가 필요한 거야, 지금 이제?
그치.
고기,
오케이, 좋아. 아, 진짜 잘한다. 진짜 잘한다.
치즈. 여보 들어오지 마.
나가야 돼. 자, 설거지 거리 줄게요.
아씨.
찹찹찹찹찹찹찹. 바로 올리고요. 접시, 빈 접시 바꿔서 가서 올리고요.
아, 다.
치즈 잡고요. 찹찹찹찹찹찹찹. 치즈버거 완성됐고요. 고기만 완성됐고. 아, 잘한다, 진짜. 준아, 진짜 감동이다, 씨.
고기 완성됐어요?
네, 고기 완성됐고요. 패티 다 갖고 와서 이거 올려야 되나? 이거 된 건가? 아, 된 거구나.
이제 됐나? 이제 쉬어야 될 것 같은데요. 저 고기 빵 있긴 있는데. 저 위에.
네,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그거 그냥 내버려. 내버려, 그냥. 접시가 없다, 근데.
아, 우정의 미 우리 600점 넘었어. 대박이다.
오, 대박.
하나만.
자, 여기.
아, 오케이, 나이스. 637.
그럼 몇 점이에요?
아, 좋아. 별 2개.
오, 별 2개 대박. 한 두 번 정도 하면 이제 감 잡히는구나.
오케이. 자, 그래도 성공.
성공.